차 한 잔 마시고 해요.
아, 네. 저는 커피를 마시겠습니다.
맞아요. 차 마실게요, 저는.
가서 커피가 다행이나요? 우리 이제 그만 정리할까요?
정리해야 돼요?
네. <laughs>
근데 이거 음식물 쓰레기에 버려야 되나요?
아니죠, 아니죠. 요거는 일반 쓰레기예요. 차 찌꺼기, 이런 커피 티백, 그 다음에 이런 커피 찌꺼기는 일반 쓰레기니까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됩니다.
아.
아셨죠?
커피 찌꺼기, 티백, 차 찌꺼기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.
쓰레기랍니다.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세요.